음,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요. 치유적 대화에, 이건 이제 치유적 대화라고 제가 펼쳤지만, 그러니까 좋은 부모님의 대화, 좋은 어른의 대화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음, 일 번은요, 경청입니다. 어, 아이들하고 이야기하면서 음, 어, 조용히 해, 그만 이야기해 라고 하든가, 됐어, 그런 쓸데없는 이야기 하지 마. 근데 아이들은 쓸데없는 말을 하는 아이, 존재들이거든요. 얼마나 들어주시고 계신지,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학원 갔어? 숙제했어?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어, 어느 정도 그 경청, 이것도 비율이 있는데요. 이 대 일 법칙이 있습니다. 두 번 들어주고 한 번 말하고, 짧게 말해야 됩니다. 부모가 짧게 간단하게 말해야 되고요. 안 했으면 좀 지나서 또 한 번 말하면 됩니다. 어, 그걸 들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어, 테이프처럼 이렇게 반복, 구간 반복 테이프처럼 이야기하는 건 잘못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번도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타당한 요구를 할 때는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쩌면 부모님들이 어, 가치관이나 자기의 어떤 전체적인 어, 삶의 지향들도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아이가 캠핑 가자 했는데 음, 바빠. 시험이잖아. 이건 참 잘못 부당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럴 때는 어, 그럼 우리가 매주 갈 수는 없으니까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며칠은 캠핑을 가자꾸나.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지, 좋지 않겠습니까? 어, 삼 번은 어, 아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나 메시지로 말하라. 너 그거 틀렸어. 그거 잘못이야가 아니라 엄마는 이렇게 생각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 그리고 어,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라. 좀 전에도 말씀드렸고, 잘못된 생각이 있으면 고쳐주셔야 됩니다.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특히 비도덕적인 말을 했는데 눈 감아주시는 거, 이거는 나중에 더 부메랑이 돼서 나쁘게 아이에게 돌아오는 거니까 비도덕적인 이야기나 삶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엄마가 아는 한도에서 잘못된 것들은 부드럽게 고쳐주셔야 됩니다. 이때는 좀 부정적인 것들이 가도 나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육 번도 중요하죠. 나 틀렸어, 나 잘못이야 라고 자기 비하하는 표현이 있으면 거두시면 안 됩니다. 그래, 그럴 줄 알았어. 거봐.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어, 넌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야. 엄마의 소중한 누구누구야. 어, 사, 이 세상에서 인생을 부여받는다는 것은 너무너무 소중하고 중요한 일이야. 그래서 자기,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비하하거나 폄하하거나 경멸하는 말을 써서는 안 돼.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음, 아주 구체적으로 들어갑니다. 이건 이제 알피콘이라고 하는 유명한 양육학자가 이제 그 제안하고 있는 대화법입니다. 너 이런 방법이 좋구나. 잘 말한 것 같습니다. 어쩐지, 그쵸? 그런데 영혼이 없다는 거죠. 아이 입장에서는 또 봐, 건성으로 말하고 있구나, 우리 엄만. 어, 저 사람하고는 이야기하지 말아야겠다. 재미없어. 라고 만드는 대화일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면 때로는 어, 관심을 보여주는 눈빛, 손짓, 태도면 되고요. 제대로 말하시려면 밑에 보십시오. 잘 그렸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방금 그린 그 이 발에, 이 사람의 발이 색다른데 발가락도 있네. 이렇게 구체적으로 좀 표현을 해 주셔야 돼요. 하나 더 볼까요? 이걸 잘 썼구나. 바쁘고 급하고 엄마 할 일 많으니까 이렇게 말하고 말죠. 그렇죠? 내 아이 입장에선 우리 엄마랑 이야기해서 별 재미가 없어. 별로 얻을 게 없어 라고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에 저렇게 해요. 어, 시작부터 읽는 사람 관심을 끄는 이런 방법은 어떻게 하라는 거니? 그럼 이야기가 조금 더 더 진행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하고 구체적으로 언급해 주시는 게 어, 좋은 대화법입니다. 아, 머리 좀 아픈 걸 제가 이제 알려드릴 텐데요. 마지막입니다. 어, 어, 이게 A, B, C, D, E 인지행동 모델 요법 치료라고 이제 하는 건데요. 어, 중요한 것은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잘못된 생각을 가지면 심리적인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럼 이 잘못된 생각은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부드럽게 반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 그래야지 합당한 신념이 생기고요. 정상적인 심리 결과가 생기는 거죠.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 원리는 간단하죠. 그렇죠? 한번 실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그 미니가 오늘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친구가 내가 아니라 서연이라고 말하면서 점심시간에 서연이랑 밥을 먹었다. 미니는 이제 나를 좋아하지 않아. 비합리적인 생각을 막 하기 시작했죠. 그렇죠? 어, 예쁘게 입지 않아서 아이들이 촌스럽다고 자주 말한다. 뭐 이런 옳지 않은 생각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면요. 뭐 밥 먹기 싫다. 배가 아프다. 어, 아이들은 심리 문제가 생기면 아주 즉각적이에요. 부당한 생각을 하면 바로 즉각적으로 신체 반응이 나타나기도 합니다.